피해 흔적을 쫓아 서부 원정지에 도착했다. 천사들이 도시를 파괴하고 있었다. 거리를 누비며 무차별적인 학살을 벌이고 있다. 도대체 왜? 뭔가 어두운 목적이 그들을 움직이고 있다. 그 목적이 무엇인지 알아내고 수학자들을 모조리 없애리라. 한때 내가 고향이라 불렀던 서부 원정지에서.
아, 드디어 만났군요.
아직 안 되겠군. 티리엘. 말티엘이 왜 이 도시를 공격하는 겁니까?
그는 죽음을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수확자가 누군가를 죽일 때마다 그는 더 강해지지. 그리고 대악마가 사라진 지금이야말로 영원한 분쟁을 끝내기에 완벽한 시기라 생각하는 겁니다.
인간과는 아무 상관없는 전쟁 아닙니까?
우리는 악마와 천사의 후손입니다. 말티엘에게는 우리 안에 악만 보이는 겁니다. 조금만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말티엘은 어디 있습니까?
제가 아는 건 그가 서부 원정지에 없다는 것뿐입니다. 검은 영혼석을 가지고 어디로 갔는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그가 왜 영혼석을 원하는지 알아낼 방법이 있습니까?
있을지도 모릅니다. 말티엘이 영혼석을 가져갈 때 파편이 하나 떨어졌습니다. 그걸 연구해보면 그의 계획을 알 수 있을지도요.
괜찮은 계획이군요. 나는 말티엘의 손아귀에서 이 도시를 구하겠습니다.
고맙소. 당신이 늦지 않게 여기 와서 날 구해줄 줄 알고 있었지.
조금만 더. 어떻게 아는 겁니까?
난 미리암 자으지야. 배친족 선견자지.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것도 미리 봤소. 하지만 이 괴물은 보지 못했지. 난 당신을 도와주러 온 거요. 이제 도가니가 딱 한 개 남았어. 그것만 없애면 죽음의 시녀들도 더는 도가니를 만들지 못할걸. 시간이 없소. 당장 출발합시다.
더 필요해. 방금 그건 뭡니까?
우르자엘일 거요.
우르잘?
이 도시에서 말티엘의 군대를 지휘하는 천사라오. 당신 때문에 꽤 열받은 것 같던데?
잘 됐군요. 피신처로 돌아가서 티리엘이 파편에 대해 알아낸 게 있는지 물어봐야겠습니다.
죽음이 모두에게.
보십시오. 파편이 변하고 있습니다.
말티엘이 영혼석을 건드리는 겁니다. 아닙니까?
맞습니다. 서부 원정지에서 영혼들의 힘을 모았던 건 영혼석을 변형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노리는 게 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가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죽이고 있지 않소. 뭘 더 알아야 하는 거요?
말티엘이 무슨 짓을 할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건 우르자엘이 서부 원정지의 영혼들을 모조리 가져가려고 저지른 짓입니다.
녀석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아는 건 그놈이 서부 원정지 마루 어딘가에 탑에 있다는 것뿐이라오. 아, 그리고 당신한테 꽤 무례하게 굴 거라는 거하고.
주인님께서 이미 영혼석을 손보고 계신다. 네가 무슨 짓을 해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아.
네팔렘, 나는 분쟁의 종지부를 찍을 것이다. 죽음 안에 평화가 있지.
빌어먹을. 우르자엘은 죽었습니다. 놈이 없으면 수학자들도 도시를 지배하지 못할 겁니다.
그대가 서부 원정지를 구했습니다, 친구여.
하지만 말티엘이 왜 영혼석을 가져갔는지는 아직 모릅니다. 그는 시시각각 강해지고 있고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대가 데려온 묘한 여인이 도움을 주겠다고 하더군요. 되도록 빨리 당신과 얘기하고 싶어 했습니다.
아가씨, 말티엘을 찾을 방법은 알아냈는데 나쁜 소식이 있다오.
어련하겠습니까?
말티엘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뿐이지. 지금은 핏빛 수렁에 있소. 당신도 잘 아는 사람이라오. 아들이야지.
드디어.
우르자엘과 수학자들은 죽었다. 서부 원정지 사람들도 한을 풀었으니 이제 재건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아드리아가 살아있다. 로라스와 나는 그 마녀를 찾으러 핏빛 수렁으로 간다. 그녀는 말티엘을 찾을 수 있다. 그의 행방을 알아내고 아드리아를 죽일 것이다. 두려움이...
이제 어디 숨어 있는지 보자, 말티엘.
아드리아.
천사들은 우리가 그냥 살게 내버려 두지 않을 거다. 우리가 길을 스스로 선택할 수도 있다는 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적어도 악마들은 그런 면에서 융통성이 좀 있지.
군 아드리아는 죽기 전 혼돈계의 형상을 불러냈습니다.
그녀는 말티엘을 찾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말티엘은 거기 있는 게 틀림없습니다.
시간이 더... 말티엘이 혼돈계에 있습니다.
분명 혼돈의 요새로 갔을 겁니다. 거기서라면 언제까지든 버틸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직접 찾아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말티엘을 실망시키질 않을 겁니다. 똑똑하긴 하군요. 그곳에서 놈은 시시각각 힘을 키울 수 있을 테니.
혼돈계로 가려면 드높은 천상을 통과해야 합니다. 바로 출발하지요.
우릴 공격해.
말티엘은 내 형제다. 나는 그와 함께 수천 번의 전투를 치렀고 그가 너희 인간을 말살하려 하든 말든 관심 없다. 그런데 내 형제는 병이 들었고 본인을 위해서라도 안식해야 한다. 하지만 내 손으로 그를 잠재울 엄두는 안 나는구나. 그러니 너에게 맡기겠다. 네팔렘, 혼돈계로 오거라.
말티엘은 내가 혼돈계에 오는 걸 막으려 했다. 날 상대할 준비가 안 된 모양이다. 난 이제 천사와 악마가 영겁의 세월 동안 전투를 벌인 이 고대의 전장을 헤쳐나가야 한다. 이 세계의 중심에 혼돈의 요새가 있다. 죽음의 천사가 날 기다린다.
저 밑에 공성추가 보이느냐? 요새문을 돌파하려면 저게 필요하다. 하지만 공성 룬이 없으면 공성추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하나는 지금 네가 갖고 있지만 두 개가 더 있다. 저 밑에 전장 어딘가에 그것을 소지한 악마와 함께 갇혀있을 것이다. 룬을 입수한 다음에는 공성추로 가라. 말해둘 것이 있다. 네가 말티엘을 광기에서 구한다 해도 내가 너에게 고마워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당신의 감사는 필요 없습니다.
친구여, 심각한 소식이 있습니다. 파편을 통해 말티엘의 계획을 알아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끔찍합니다. 그는 모든 악의 정수를 검은 영혼 속에 담을 생각입니다. 인간의 심장에 남아있는 것까지도 말이지. 영혼석이 성역에 있는 모든 남자, 여자, 아이들에게서 악의 정수를 빨아내도록 변형된다. 모든 사람이 죽을 겁니다.
아직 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요새를 공격할 때로군요.
네팔렘, 검은 영혼석은 차원문을 통해 성역으로 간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희 세상에 죽음을 퍼뜨리고 있다. 이로써 영원한 분쟁은 끝나리라. 영혼석이 성역에 다다랐다. 곧 모든 존재들에 스며있는 악마의 피가 말끔히 씻겨나갈 것이다. 너는 물론이고 네 종족 전체가 멸망하리라. 죽음을 맞이하라, 네팔렘이여. 네 안에 죽음의 힘이 넘쳐 흐르는구나. 하지만 그게 널 구해주진 못할 것이다.
검은 영혼석은 어디 있습니까?
말티엘이 영혼석을 흡수하고 디아블로의 영혼을 취했습니다.
그럼 말티엘이 죽을 때 디아블로가 풀려났겠군요. 네팔렘은 불가능한 일을 해냈다. 죽음을 정복하여 천사들을 죄악에서 구하고 온 인류를 살렸다. 승리를 눈앞에 둔 바로 그 순간 나는 네팔렘을 새로운 눈으로 보게 되었다. 그녀는 천상과 지옥의 용사들을 무찌를 수 있는 영웅이고 무고한 이들을 지키는 악마 사냥꾼이다. 하지만 그녀는 필멸자의 심장을 지녀다. 언젠가 타락에 이끌릴 수도 있는.
그날이 오면 그녀는 저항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우리에게 파멸을 안길 것인가?